안녕하세요. 친절한 근로감독관입니다. 이번 영상은 근로감독 절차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 직무규정 십칠 조에서 이십삼 조에 명시하고 있는데요. 찬찬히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워크숍 기획하는 사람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뭘 준비하고 어떻게 하는지 생각해보면 근로감독도 똑같이 흘러가거든요. 워크숍을 한다 라고 생각하면 우선 직원들한테 통보할 거고요. 워크숍 언제, 어떤 내용으로 할지 고민을 먼저 하실 거예요. 워크숍을 실제로 진행을 한 다음에 다녀와서는 결과 보고도 해야 될 거고요. 사후관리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죠. 근로감독도 이랑 똑같습니다. 근로감독에 대해서 통보도 하고요. 실제 근로감독을 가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에 대해 감독관들도 고민하고요. 다녀와서 결과 보고하고 사후 조치, 뭐 과태료 부과, 시정명령, 뭐 사법처리 절차 이런 걸 진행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릴까 하는데요. 각 단계별로 한번 짚어드릴게요. 감독계획 통보 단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직무규정 십칠 조에 나와 있는 사항인데 감독계획을 미리 알려드려요. 감독이 언제 있다, 십 일 전에 저희가 알려주게 되어 있고요. 사업장마다 사정이 좀 생길 수 있죠. 그러면 미리 연락 한번 주시면 됩니다. 그 일정에 저희 사업장 준비가 좀 안 될 것 같으니까 감독 날짜 좀 조정하고 싶습니다 해주면 감독관 일정을 조금 조정할 수 있어요. 네, 그렇게 해서 감독 일정이 좀 진행이 되고, 수시감독도 이랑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특별감독은 사업장에 미리 통보하고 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수사하기 위한 감독이에요. 잘못된 게 있으니까 가서 법에 맞는 처벌을 하겠다라는 게 좀 주된 목적입니다. 불시에 점검하는 걸 원칙으로 삼고 있습니다. 감독 준비 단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한 십 일 전에 통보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그 사이에 시간이 있죠. 이때 감독관들 뭐 할까요? 감독 준비합니다. 그 사업장에 대해서 정보를 좀 알아야 되니까 인터넷을 찾아서 사업장 개요 같은 거 찾아보고 그 회사에 있는 근로자들이라든가 노동조합 연락해서 뭐 필요한 사항도 좀 물어보기도 하고요. 저희가 잘 모르겠다 하면 사업장에 연락해서 자료를 좀 미리 받기도 해요. 뭐 임금대장이나 취업규칙 좀 달라 라고 해서 저희가 미리 확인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입장에서 감독관이 전화해서 뭐 임금대장 주세요 <laughs> 라고 하면 선뜻 주시겠어요? 거부할 수 있을까요? <laughs> 안 돼요. <laughs> 왜냐하면 근로기준법 십삼 조에 이제 근로감독관 권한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사업장의 자료 제출 등을 요구할 권한이 있다라고 나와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제출을 해주시고 보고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감독관 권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아무거나 달라고 하지 않아요. 개인정보 이런 거 다 지우셔도 됩니다. 저희가 필요한 정보를 다 여러 경로를 통해서 취득한 다음에 점검을 실시를 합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나갈 수 없잖아요. 여러분들 사업장에. 생뚱맞게 갔는데 이 사업장 이름도 몰라. 뭐 사업장 대표에 대해서 뭐 아니면 뭐 사업장의 생산품이 뭔지에 대해서 정보가 없이 뭘 점검하러 가겠습니까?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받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왜 나왔지? <laughs> 이럴 거예요 아마.
충분히 준비하고 뭐 감독할 사항도 체크하고 그렇게 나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 저희가 이런 것도 합니다. 이제 조금 중요한 내용이라든가 이슈가 돼 있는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는 저희 근로감독 과장님들이 감독관들 모아놓고 사전 교육도 좀 해요. 이번 감독은 이런 특징이 있고 이런 걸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된다. 그렇게 나가서 뭐 언행도 조심하고 점검할 때 이런 것 좀 주의해서 살펴보도록 하자. 그리고 뭐 사전 교육 이런 것도 좀 실시하고 있습니다. 감독관이 어설프게 가서 행동하면 안 되죠. 여러분들은 갑자기 아, 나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왜 감독관이 딴지 걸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잖아요. 궁금한 것들을 남겨두고 뭐 좀 미심쩍은 거 남겨두면 안 되잖아요. 정확한 지식과 정보를 가지고 정확한 근로감독을 하겠다라는 취지입니다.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감독 실시 단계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이제 사전 준비가 끝났으면 실제로 감독을 나가는 과정입니다. 감독관이 현장에 갈 때 반드시 챙겨야 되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임검 지령서, 점검을 실시한다라는 명령서이고요. 또 하나는 근로감독관증입니다. 증서. 내가 감독관이다라는 걸 알리고 현장에 가서 증서를 보여주고 그리고 임검 지령서를 사업주 사용자 측에 제출한 다음에 점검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감독관은 항상 두 명이 나가요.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두 명이 나가서 점검을 하고 있고 사무실에서 점검하는 게 아니고 그 사업장에 나가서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입장에서 잠깐 생각해보면 감독관이 사업장에 나갔어요. 여러분 먼저 찾아갈까요? 이거 방송 보시는 분들? 아니요. 여러분들 먼저 찾아뵈는 게 아니고요. 이제 그 회사의 근로자 대표를 먼저 만나봅니다. 근로자 대표, 그러니까 노조위원장이라든가 근로자를 대표할 만한 분을 먼저 만난 다음에 그 회사의 노무관리 실태라든가 근로조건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미리 면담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사업장 관계자를 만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떤 경우를 보면 인사노무 담당한 실무자 한 명이 감독관을 응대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제 생각은 뭐 정해진 건 아닙니다만 이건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위반사항이 발견이 됐어요. 그에 대한 책임은 그 실무자가 지나요? 감독관은 그 회사 그리고 그 대표 이사한테 책임을 묻게 되어 있죠. 위반사항도 시정하셔라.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대표격이 있는 분, 대표이사라든가 임원분들이 동석하시는 게 제일 바람직하고요. 뭐 자문 공인노무사 있다고 하면 동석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법리에 대해서 차근차근 설명해 주시는 게 감독관 이해하기가 편하고 그 사업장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나서 법률을 알려주고 위반이 뭐가 됐다라고 알려드리는 게 가장 좋은 모습입니다. 점검 실시하는 단계에서는 점검 항목별로 점검을 진행을 하는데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 이제 연차유급휴가 아시지요? 연차유급휴가가 근로기준법 육십 조에 나옵니다. 그러면 이걸 점검을 할 때 감독관이 어떻게 하냐면 이제 연차유급휴가 감독을 실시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근기법 육십 조를 설명을 한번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노무관리 실태가 어떻습니까? 라고 되물을 거예요. 그리고 나 자료 제출을 요구할 겁니다.
연차 관련해서 뭘 확인하면 제일 확인이 빠를까요? 연차 유급 관리대장, 유급휴가 관리대장이 있을 거고요. 또 임금대장이 있어야지 미사용 수당에 대해서 확인이 가능할 거예요. 그리고 그 회사 누구누구 있는지 입사일이 언제인지 알아야 되죠. 뭘로 확인 가능하죠? 근로자 명부. 네, 요 세 가지 자료를 좀 받은 다음에 연차 유급 휴가에 대해서 점검을 실시를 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뭐죠? 연차 유급 휴가 개수가 제대로 부여가 됐느냐, 또 미사용 수당은 제대로 지급이 되었느냐. 연차 유급 휴가라고 해서 이제 일 년마다 사실은 정산하는 게 원칙인데 매월 그러면 그 회사는 규정에 맞게 근로자들하고 협의가 돼서 진행이 되고 있느냐, 또 연차 유급휴가 대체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지? 유급휴가 대체에 대한 대장도 따로 있어야 되거든요. 관리대장이. 네. 그런 서류들을 검토하면서 사업장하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이런 직원들은 어떻게 관리가 되고 있습니까? 라고. 그러면서 이제 사실관계를 파악하면서 위반사항도 점검해 나가고 있고요. 위반사항이 만약에 확인이 됐어요. A라는 근로자에 대해서 열다섯 개의 휴가권이 부여가 되는데 그 중에 열 개를 사용했네? 그러면 다섯 개가 남아있죠. 그러면 감독관은 감독 확인서, 감독 점검표에다가 A라는 근로자에 대해서 다섯 개 미사용 수당 지급되지 않았습니다 라고 기록을 해요. 그리고 사용자, 사업주하고 근로자 대표한테 확인 서명을 받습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확인이 다 된 걸 가지고 시정 명령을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여러분 입장에서 간혹 이런 게 있어요. 아, 끌적끌적 하면서 서명 안 하겠습니다 <laughs> 라고 거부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거기에 확인 서명 안 하겠다고. 거부할 수 있을까요? 거부하는 사람들 간혹 있는데 저희가 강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분 끌고 와서 서명시킬 수는 없거든요. 대신 감독관은 뭘 하냐면 위반 사항에 대해서 서명을 거부했다. 왜 거부했는지 이유를 명시하고 근로감독관이 자기 서명을 해놓습니다. 감독관 두 명이 나간다고 했죠. 그래서 감독관들이 확인 서명을 해두고 위반 사항을 확인했으니까 그거로 들어가서 시정 명령을 하는 겁니다. 굳이 거부할 이유 없잖아요. 위반 노무관리 실태가 이렇다라는 걸 저희가 확인한 사항이고 그냥 서명 받아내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 서명하시는 분들 다 불이익 가는 건 아닙니다. 네. 이제 감독 결과 보고하는 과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직무규정 이십 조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감독관도 이제 점검을 하고 나면 어떤 내용에 대해서 확인했는지에 대해서 결과 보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감독 종료하고 나서 삼 일 안에 근로감독 결과 보고라는 걸 하게 되어 있고, 점검 종료를 했는데 위반 사항을 깔끔하게 다 확인하면 가장 좋아요. 그런데 자료 제출이 좀 늦어진다거나 현장에서 사실관계 확인이 정확히 안 된다거나 뭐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서 바로 삼 일 안에 결과 보고 못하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그럼 감독관은 뭐 하냐면 일 차는 삼 일 안에 결과 보고 하고요. 나머지 사실관계가 확인이 되면 그 즉시 확인되는 대로 다시 한번 결과 보고를 남깁니다. 감독 결과 보고하는 일자가 왜 중요하냐면 이 시점을 기준으로 시정명령 기한을 설정을 해요. 감독 실시하는 날이 있고요. 실시하고 나서 삼 일 정도 안에 결과 보고를 하게 돼 있고요. 이 시점, 결과 보고한 시점을 기준으로 시정명령 기한을 설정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면 근로조건 서면 명시에 대해서 위반이 발생하면 위반사항은 칠 일 안에 시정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결과 보고한 시점부터 칠 일 안에 기한을 설정해 주는 거예요. 무조건 칠 일 준다가 아닙니다. 칠 일 이내의 기간에 감독관이 정하게 되어 있어요. 어떤 사업장은 금방 시정이 가능할 것 같으면 하루 정도 부여를 하고요. 어떤 사업장은 칠 일까지 부여를 하고요. 근데 여러분들 입장에서 칠 일까지 줬는데 사정이 좀 있어서 칠 일 안에 시정이 안 된다. 그러면 시정기한이 끝나기 전에 시정기간 연장 요청 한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기간 안에서 칠 일 범위 안에서 한 번 더 연장. 또 어떤 시정명령은 십사 일 안에 시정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럼 그게 시정이 잘 안 된다면 연장 한번 하면 십사 일의 기간을 한 번 더 줄 수 있어요. 네. 최장 마지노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안에서 감독관이 재량껏 기한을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감독 결과 조치 단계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직무규정 이십일 조에 있는 내용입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 위반 사항이 발견되면 시정명령, 과태료 부과, 범죄인지 등의 조치를 하여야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보통은요, 시정기회를 부여하고 시정이 완료되면 근로감독은 종결됩니다. 이게 이제 보통의 모습인데, 특별감독에서 위반사항이 확인된 경우 혹은 최근 삼 년 동안에 동일한 위반사항이 재차 발견된 경우, 또 근로조건 자율 개선 지원 사업을 받은 사업장이 점검 결과를 허위로 제출한 경우에는 즉시 범죄인지에서 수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시정명령할 때는요, 감독관이 시정지시서라는 걸 사업장에 공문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사업장은 그 시정지시서라는 거를 근로자들이 다 볼 수 있게 게시판에 게시를 좀 해주시고, 시정기한이 아마 명시되어 있을 건데 그 기한 안에 증빙서류를 만드셔서 제출해 주시면 감독은 마무리가 됩니다. 그 시정지시서에는 뭐가 들어가냐면요, 위반한 법 조항, 그리고 시정지시해야 되는 내용, 그리고 시정기한, 이렇게 세 가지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감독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된다 하더라도 감독관은 그냥 아, 다 됐다 라고 해서 덮어버리는 게 아니고요, 확인 감독하는 단계가 남아 있습니다. 아까 증빙 자료를 제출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시정 기한 내에 증빙을 하면 문서를 제출하게 되어 있죠. 서류. 근데 이거는 그냥 문서잖아요. 우리 이렇게 결과, 결과 보고하겠습니다 라는 서류가 들어오는데 서류만으로 끝날 수는 없죠. 실제로 그게 이행이 된 게 맞는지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그게 확인 감독이고요. 보통은 근로자한테 전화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감독관이 현장에 직접 나아가서 사업장에서 눈으로 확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확인 감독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제 실적 보고하는 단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직무규정 이십삼 조에 있는 내용인데, 해당 점검이 다 마무리가 되면 감독관은 실적 보고하는 과정이 남아 있습니다. 고용노동부 장관한테 실적 보고서를 제출하는 과정이고, 여러분들하고 직접 상관은 없죠. 여러분들 뭐 감독한 내용에 대한 내부적인, 고용노동부 내부적인 절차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제 이를 바탕으로 다음 연도 근로감독 계획 수립할 때 반영을 하거나 전체적인 노무관리 실태를 확인하는데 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근로감독 절차에 대해서 쭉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은 근로감독 원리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친절한 근로감독관이었습니다.